하나도 밀어 나한테만 밀어넣어서 알았어. 하나씩 하나씩 넣어야 돼. 이쪽 저쪽 해갖고.
피. 이거를
이쪽에다 이쪽 이쪽.
요거 한 병, 한 병 오고 200만 200만.
함평은 예. 예. 그래서 1100.
300원 정도. 200만 1,500개. 500짜리.
살충제는 1100.
살충제는 500배.
키멘 플러스는
500. 종자 소독약하고 그다음에 살충제 스미치온을 넣어가지고 잘 젖어서 희석이 잘 되게끔 처리합니다.
수도 스위치만 끄셔, 스위치만. 예.
볍씨 발아를 선택하셨습니다. 전선 연결은 굵은 선으로 잘 연결되었는지, 콘센트는 잘 꽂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기계 주변에 습기가 많으면 차단기가 내려갑니다. 습기가 없는 곳으로 옮겨서 사용하십시오.
물 온도가 한 20도 됐었구만요.
날씨가 따뜻하니까 온도가 더 올라가.
예, 생각외로 거의 20도 가까이 되구만요.